오늘의 주요 뉴스는 가수 영탁 씨가 자신의 인생을 담은 새로운 노래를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노래는 작곡가 조영수 씨가 듣고 감동의 눈물을 흘릴 정도로 감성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영탁 씨는 4월에 SK구장에서 열리는 단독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는 불타는 트롯맨의 주요 참가자였으나 개인적인 문제로 인해 프로그램을 떠났고 이후 그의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콘서트에서는 그가 직접 작곡한 미공개 곡들을 최초로 선보일 예정이며 이 곡들은 그의 고난과 도전의 순간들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콘서트 후에는 영탁 씨가 유명 트로트 가수들과 협업한 스페셜 앨범을 발매할 계획입니다. 이 앨범에는 그가 작곡한 모든 곡이 수록되어 있으며 가요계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뮤지션 조영수 씨는 이 곡들을 듣고 내가 들어본 최고의 노래라고 극찬했습니다. 한편 영탁 씨는 현재 대규모 팬미팅을 준비 중입니다. 이번 팬미팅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탈퇴한 후 그의 첫 공식적인 컴백 자리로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캔들 이후 그의 팬덤은 더욱 단단해졌으며 이번 행사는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풍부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를 잊지 마세요.